안녕하십니까, 디지용입니다. 이번 시간엔 K5 LPI 가격표 읽어보고 옵션 선택 잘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형 K5의 일반인 판매용 LPI 모델은 trim과 옵션 구성이 다른 powertrain의 모델들과는 조금 다른데요. 가격표를 읽어보며 trim과 옵션 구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신형 K5의 가솔린 2.0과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4개의 trim 구성으로 이루어졌었죠. 트렌디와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시그니처였는데요. K5 LPI 모델은 그 중에서 트렌디 trim이 빠지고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시그니처 이렇게 3개의 trim으로 이루어졌고요. 기존 모델의 K5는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 역시 3개의 trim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LPI 모델을 노옵션 구입하시면 2636만원, 풀옵션이 3563만원으로 노옵션과 풀옵션 차이가 927만원 차이입니다. 구형 모델과 신형 모델의 K5 LPI 모델을 기본 trim의 노옵션으로 비교해보면 구형 모델 대비 신형 모델의 기본 trim 가격이 310만원 높아졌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가솔린 2.0의 경우 구형 모델 대비 신형 모델이 123만원 높아졌었는데요. 그렇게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많은 사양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은 기존 K5에는 들어가 있지 않았던 새로운 사양들이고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사양들은 기존의 K5는 상위 trim에 들어가던 그런 사양들입니다. 경쟁 차종인 쏘나타와 K5를 LPI 모델의 기본 trim 노옵션 비교해보면 쏘나타 대비 K5의 기본 trim 가격이 179만원 높은 가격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K5는 가솔린 모델들에 있었던 기본 trim인 트렌드 trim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의 두 번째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이 LPI 모델의 기본 trim이 되다 보니까 쏘나타 대비 K5의 기본 trim 가격이 179만원 높아졌고요. K5가 기본 가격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양들이 쏘나타보다 더 좋은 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쏘나타가 K5보다 더 좋은 사양들도 들어가긴 합니다. 쏘나타와 K5를 LPI 모델의 풀옵션 비교하면 쏘나타 대비 K5의 풀옵션 가격이 오히려 32만원 낮은 가격이 됐습니다. K5가 좋은 사양을 보시면 뭐 별건 아니지만 LED 실내등과 전좌석의 음성인식 safety power window, 전면의 이중접합 차압유리가 K5가 더 좋은 사양이고요. 쏘나타가 더 좋은 사양도 있는데요. 쏘나타는 가장 상위 trim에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죠. 그리고 전면의 자외선 차단 유리와 후면에 전동 커튼도 들어갑니다. 풀옵션 가격이 K5가 32만원 낮기는 하지만 이런 옵션 사양으로 비교해 본다면 쏘나타와 K5의 풀옵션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5의 가솔린 2.0과 LPI를 기본 trim 노옵션 비교해보면 LPI의 기본 trim 가격이 285만원 높은 가격입니다. LPI 모델은 가솔린 모델의 기본 trim이었던 트렌드 trim이 없고 두 번째 trim이었던 프레스티지 trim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가솔린 2.0의 프레스티지 그리고 LPI의 프레스티지 이렇게 같은 사양의 trim으로 비교하게 되면 LPI 모델이 44만원 높은 가격이 나옵니다. 두 powertrain의 모델을 동일 사양의 trim으로 비교했을 때 LPI 모델의 특징은 우선 LPI 2.0 엔진과 도넛형 bom배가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겠고요. K5의 4개 powertrain 가솔린 2.0과 1.6 터보, LPI 2.0 하이브리드 모델의 유지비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 수준 맞추기 위해서 17인치 휠 기준이고 1년에 15,000km를 주행하셨을 때 이 4개 powertrain을 기본 trim에 노옵션으로 구입하셨다면 4개 powertrain의 연비에 따른 연간 유류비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연간 유류비는 가솔린 2.0과 1.6 터보가 비슷한 수준이고 LPI 2.0과 하이브리드가 비슷한 수준입니다. 차량의 기본 가격은 기본 trim의 노옵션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취등록세는 가솔린 2.0과 1.6 터보 LPI 2.0은 차량 가격에 따라서 이렇게 취등록세가 나오게 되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차량 가격에 따라서 나온 취등록세에서 140만원 정도 감면이 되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나머지 모델들보다 비교해서 조금 적은 35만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연간 자동차세는 배기량에 따라 나오기 때문에 2.0 모델은 약 52만원이 나오고요. 1.0 모델은 약 29만원이 나옵니다. 최초 구입하신 차량 가격과 취등록세, 유류비, 연간 자동차세를 다 더해서 5년을 운행하셨을 때 어떤 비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게 되면요. 가솔린 2.0이 3,650만원이 나오고요. 가솔린 1.6 터보가 2.0 대비 81만원 저렴한 유지비가 나오고요. LPI 2.0은 28만원 저렴한 유지비가 나오고 하이브리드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유지비가 나옵니다. 이 비교는 기본 trim 노옵션 기준이기 때문에 각 powertrain의 가장 저렴한 차를 구입하셨을 때 이런 비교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비교한다면 1.6 터보가 가장 가성비 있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같은 비교인데 조건을 조금 다르게 해봤습니다. 17인치 휠에 연간 15,000km를 주행하시고 기본 trim이 아닌 두 번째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을 구입하셨을 때를 기준으로 해보면요. 결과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 LPI 2.0 모델을 제외하고 나머지 3개의 powertrain은 기본 trim이 트렌드 trim인데 LPI 2.0 모델은 기본 trim이 트렌드가 아니고 프레스티지 trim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4개의 비교의 수준을 맞추기 위해서 기본 trim이 아니고 사양이 거의 비슷한 프레스티지 trim으로 차량 가격과 취등록세를 다시 계산해보면 5년간 운행비용이 가솔린 2.0이 3,907만원이 나오고요. 1.6 터보가 가솔린 2.0 대비 41만원 저렴한 가격이 나오고 LPI 2.0은 229만원 저렴한 가격이 나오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58만원 저렴한 가격이 나옵니다. 앞서 해드렸던 기본 trim 간의 비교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상 이렇게 사양의 수준을 비슷하게 맞춘 trim 간의 비교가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LPI 모델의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걸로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LPI 모델에 트렌드 trim이 없다는 게 더 아쉬워지는 점이죠. LPI 모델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경제성 때문에 구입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가장 저렴한 trim을 빼놓고 다른 powertrain은 두 번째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이 기본 trim이 됐다는 거, 요거는 조금 아쉬운 점입니다.
신형 K5의 영상을 가솔린 2.0과 1.6 터보, 하이브리드 벌써 3개를 올려드렸기 때문에 기본 사양의 설명은 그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요. LPI 프레스티지 trim의 기본 가격은 2,636만원입니다. 가솔린 2.0의 기본 사양인 트렌디 trim 대비에는 285만원 높은 가격인데 비슷한 사양 구성인 가솔린 2.0의 프레스티지 trim에 대비해서는 44만원이 높은 가격입니다. 거기에는 가솔린 2.0 프레스티지 trim의 기본 사양 외에 스마트 스트림 L 2.0 엔진, LPI 2.0 엔진이 들어가고 그리고 도넛형 bom베가 적용이 됩니다. 기존의 LPI 모델들의 가장 큰 약점이 트렁크의 많은 부분을 LPI bom베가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신형 SONATA가 나오면서 도넛형 bom베를 현대차에 적용을 했고요. 그랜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도 도넛형 bom베가 들어갔고 이번에 K5 신형 모델에도 도넛형 bom베가 적용되었습니다. 프레스티지 trim의 옵션 사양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가격은 118만원이고요. LPI 모델은 기본 trim이 프레스티지 trim이 되다 보니까 기본 trim부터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으실 수 있는데요. 다른 powertrain들은 기본 trim이 트렌디 trim이기 때문에 기본 trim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으실 수 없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74만원입니다. 여기에는 smart cruise control, 정차 후 재출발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차량과 보행자를 인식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사이클리스트와 교차로 대향차를 지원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에 관련된 안전사양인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안전하차 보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드라이브 와이즈에 더해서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선택하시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내비 기반 smart cruise control도 적용이 됩니다. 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다른 옵션은 다 안 하시더라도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후방에 관련된 안전사양과 편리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또 내비까지 선택하셨을 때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까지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기본으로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는 내장된 내비게이션은 없기 때문에 스마트폰 미러링 하셔서 내비게이션 쓰실 수는 있지만은 10.25 내비게이션을 하시면 가격이 93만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10.25 내비와 내비 자동 무선 업데이트, 그리고 전좌석의 음성인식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갑니다. 신형 K5는 전 trim에 운전석에만 safety power window가 들어가는데요. 요 내비게이션 옵션을 넣으셔야지만 전좌석에 safety power window를 넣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safety power window, 그러니까 창문 열고 닫고를 음성인식으로 제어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LPI 프레스티지 trim에는 옵션이 요 세 가지가 답니다. 그러니까 다른 powertrain의 프레스티지 trim에는 head-up display나 크렐 사운드나 스마트 커넥트, 다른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는 게 더 많았는데 LPI 프레스티지 trim에는 요 세 가지 옵션만 딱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PI 모델에는 옵션 사양에 가솔린 모델들에서 넣으실 수 있었던 comfort 옵션, 그리고 스타일 옵션이 아예 없습니다. 다른 trim들에도 컴포트 옵션, 스타일 옵션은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컴포트 옵션이나 스타일 옵션에 들어있는 사양들을 원하신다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하위 trim을 하셔서 옵션 넣으실 수 있었는데 이 LPI 모델은 그 원하시는 사양에 들어가 있는 trim을 선택하셔야지만 그 사양이 들어갑니다. 신형 K5가 하위 trim부터 여러가지 많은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게끔 해놓은 게 장점이었는데 LPI 모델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LPI 프레스티지 trim에 옵션을 전부 더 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285만원이고 시작 가격이 2636만원이기 때문에 LPI 프레스티지 trim의 풀 옵션 가격은 2921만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trim인 노블레스 trim의 기본 가격은 2901만원입니다. 하위 trim인 프레스티지 trim보다는 265만원이 올라갔는데요. 265만원이 어디에서 올라갔나 한번 보시면요. 기본으로 적용됐던 후방의 주차 센서에 더해서 전방의 주차 센서가 들어가고요. 가솔린 모델들에서는 하위 trim부터 LED rear combination lamp를 스타일 옵션 하시면 넣으실 수 있었는데 LPI 모델은 스타일 옵션이 없기 때문에 두 번째 trim인 노블레스 trim부터 LED rear combination lamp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LED rear combination lamp를 원하신다면 두 번째 노블레스 trim부터 선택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기본으로 적용된 전면의 이중접합 차음유리에 더해서 노블레스 trim부터는 1열의 이중접합 차음유리도 같이 적용됩니다. 가솔린 모델의 컴포트 옵션에 해당되던 동승석의 전동 시트와 lumbar support, relaxation comfort 시트와 walk-in device, 그 2열의 열선과 높이 조절식 헤드레스트, armrest, ski-through, 그 2열의 충전 포트, 요런 사양들이 가솔린 모델에서는 컴포트 옵션에 들어있던 사양들인데요. 이 사양들이 가솔린 모델에서는 가장 상위 trim인 시그니처 trim에만 기본 사양이었는데 LPI 모델에서는 그 아래 trim인 노블레스 trim부터 기본 사양입니다. 왜냐하면 노블레스 trim에서는 컴포트 옵션을 넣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컴포트 옵션이 없기 때문에 하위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2열의 armrest가 아예 적용되지 않는 거죠. 이런 사양들을 원하신다면 노블레스 trim으로 오셔야 되겠습니다. 노블레스 trim부터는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가 들어가고요. 그 인테리어에 고급감을 더해주는 사양들이 추가되고요. 그리고 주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도 적용이 됩니다. LPI 모델 trim 구성의 특징인데요. 노블레스 trim의 기본 사양 중에 하위 trim에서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사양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사양 중에 필요하신 사양이 있다면 노블레스 trim으로 오셔야 되겠습니다. 노블레스 trim은 옵션을 두 페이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위 trim에 넣으실 수 있었던 파노라마 선루프와 드라이브 와이즈, 10.25 내비게이션 노블레스 trim에도 동일하게 넣을 수 있고요. 하위 trim인 프레스티지 trim에서 넣으실 수 없어서 좀 아쉬웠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가 59만원 들어가고요. KIA 디지털 키와 빌트인 cam이 적용되어 있는 스마트 커넥트가 59만원 적용되고요. 그리고 이 빌트인 cam의 주차 중 10시간 녹화를 위해서 보조 배터리 선택하실 수 있는데 보조 배터리는 28만원입니다. 가솔린 모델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조금 이상하게 생각되실 텐데요. 이 노블레스 trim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없습니다. 이 LPI 모델은 노블레스 trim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을 넣으실 수가 없고 가장 상위 trim인 시그니처 trim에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 구성을 가솔린 모델들과는 조금 다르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와 스마트 커넥트 옵션은 10.25 내비게이션을 선택하신 상태에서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이 두 가지 옵션은 단독으로 선택하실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LPI 노블레스 trim의 옵션을 전부 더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431만원이고 시작 가격이 2,901만원이었기 때문에 LPI 노블레스 trim의 풀 옵션 가격은 3,332만원이 되겠습니다. 가장 상위 trim인 시그니처 trim은 기본 가격이 3,058만원이고 하위 trim인 노블레스 trim보다는 157만원 높은 가격입니다. 157만원이 어디에서 올라갔나 한번 보시면요. 기본으로 적용되던 215 55R 17인치 타이어와 휠 대신에 시그니처 trim에는 235 45R 18인치 타이어와 휠이 들어가고요. 17인치 타이어는 솔루스 TA31 플러스를 사용했는데 18인치는 솔루스 TA91 타이어를 사용합니다. 가솔린 모델들에서는 18인치에 피렐리 P0 all season 타이어를 사용했었는데 LPI 모델에는 18인치에 국산 타이어를 사용합니다. 하위 두 개의 trim에도 LED 헤드램프는 기본으로 들어가는데요. LED 헤드램프가 projection 타입이 아니고 MFR 타입이었고, 그리고 앞에 깜빡이도 LED가 아니고 bulb 타입이었거든요. 근데 시그니처 trim부터는 projection 타입의 LED 헤드램프와 앞에 LED 깜빡이가 적용됩니다. 하위 trim들에 적용되던 인조 가죽 시트 대신에 시그니처 trim에는 퀼팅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그 부부가 한 차를 운전하셨을 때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도 적용이 되고요. 그 2열 승객을 위해서 2열 수동 커튼과 2열 승객 감지 시스템도 적용이 됩니다. 하위 trim인 노블레스 trim에서도 그랬었는데 가장 상위 trim인 시그니처 trim에서도 이 기본 사양 중에 하위 trim에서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사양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니처 trim의 기본 사양 중에서 필요하신 사양이 있다면 시그니처 trim으로 오셔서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시그니처 trim도 옵션을 두 페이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위 trim과 동일하게 파노라마 선루프, 드라이브 와이즈, 10.25 내비 선택하실 수 있고요. 시그니처 trim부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시려면 LPI 모델에서는 시그니처 trim을 하셔야지만 이 옵션을 넣으실 수 있다는 점 잘 보시고 선택하셔야겠고요. 가솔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택하시면 우적 감지 와이퍼와 auto defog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보조 배터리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고요. 역시 10.25 내비를 선택하셔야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요 세 가지 옵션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세 가지 옵션은 단독으로 넣으실 수 없고 10.25 내비와 연동해서 넣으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LPI 시그니처 trim에 옵션을 전부 더하시게 되면 옵션 가격이 505만원이고 시작 가격이 3,058만원이었기 때문에 LPI 시그니처의 풀 옵션 가격은 3,563만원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LPI 모델의 trim 옵션 선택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에 있었던 트렌드 trim이 없다는 거, 그게 LPI 모델의 특징이죠. 경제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LPI 모델에서 가장 저렴한 trim인 트렌드 trim이 없고 프레스티지 trim이 기본 trim이라는 거, 그건 좀 아쉬운 점입니다. 두 번째로 가솔린 모델에 있었던 스타일과 컴포트 옵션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위 trim을 선택하시면 이 스타일과 컴포트 옵션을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필요한 사양들을 선택하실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상위 trim을 선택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가솔린 모델은 하위 trim부터 거의 모든 옵션을 다 넣을 수 있게 해놨는데 LPI 모델은 조금 다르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LPI 모델은 기본 trim이지만 가솔린 모델에서는 두 번째 trim이었던 프레스티지 trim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크렐 사운드, 스마트 커넥트 요 세 가지 옵션을 넣으실 수 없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요 옵션을 안 넣으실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 옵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 프레스티지 trim을 하시면 안 되고 또 다음 trim으로 선택하셔야 되거든요. 요것도 LPI 모델의 trim 구성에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K5 LPI 가격표 읽어보고 옵션 선택 잘하기를 해봤습니다. 경제성이 가장 중요시되는 LPI 모델에 트렌드 trim을 빼고 출시한 건 좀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